아, 여러분, 오랜만에 방송을 킨 핑벗입니다.
어디에요?
오늘은 야생을 할 건데 다 핑벗이 되는 그런 야생입니다.
저 배고파요, 핑벗님.
아시겠죠?
엄마.
아, 그런 거였어? 그럼 철 버려야겠다 일단 용암에.
<laughs> 아니, 왜?
아,
아, 여러분, 야생을 합시다, 일단.
예, 토끼 죽여. 아, 나이스.
토끼가 이기지 않을까?
뭐야? <laughs> 야, 사람을
아, 그거 소지품 안 잃어버리게 해주면 안 돼요, 죽을 때?
맞아요. 많이 죽을 것 같아요 오늘.
안, 아니요, 핑벗은 소지품 유지 같은 거 안 해요.
맞아요. 크크, 삥뿡.
아, 생존해야겠다.
그러고 몇 분 후. 아, 살려줘.
A few moments later.
난 핑벗이다. 사람 죽이는 걸 좋아한다.
어?
뭐지?
<laughs> 어, 핑벗이다. Hi?
누굴 보고 말하는 거지?
<laughs>
그 사람에게 되게 상처가 될 수 있어.
야, 아니, 너무하네.
<laughs> 핑벗이다, 핑벗. 오, 나 쳐다본다.
아, 조합 때 훔쳐가야겠다.
<laughs>
와.
아, 그냥 포기할 거야.
절도한다, 절도. 야, 인정. 핑벗 원래 절도 잘해요, 님들. 믿지 마요.
아, 뭔 소리야.
아니, 미친. 왜 이렇게 해맑아, 진짜.
와, 식중독 걸리셨다. <laughs> 야, 생고기 먹으신다.
쓴다. 어, 뭐야, 이거.
반반머리 때려야겠다.
언니, 언니, 이리 와봐. 진짜 말 개작네?
어, 뭐야? 어, 왜 이렇게 귀여워?
핑언니 키 수준?
아, 애교인데, 이건.
어? 언니 미안해. 나 언니랑 삐까삐까 뜨는 거 알지?
무슨 말이야?
나 156인데.
진짜? 뭐야, 155 아니었어?
언니 140 아니었어?
나 155야!
아, 나 핑버.
고딩에 키일 수 없지.
내 이름은 핑버. 나 130.
뭔 소리야?
레펙트. 크크루 삥뽕.
아, 재밌네.
미안해. 왜 이렇게 살기가 느껴지냐?
재밌네. <laughs>
님들 저 다른 마을로 날아가 볼게요.
아, 따라가야겠다.
<laughs> 작업 때 훔쳐야지. <laughs> 어?
내가 먹어야겠다. 아, 진짜 아쉬워! <laughs>
<laughs> 언니 미안해. 언니 미안해. 나 좀 잘못했어.
왜? 왜 뭐가? 뭐가 미안해?
야, 핑 언니한테 깝쳤습니다. 죄송합니다.
또 뭐가 있을까?
야, 그
핑번님 너무 순수하고 공부도 잘하시고, 그리고 게임도 잘하시고 방송도 잘하시고 아주 그냥 엄청 이쁜.
음, 음. 뭐라, 어?
어? 야, 야, 안 돼, 안 돼.
어, 죽인다. 야, 살인.
<laughs> 야, 미안해, 미안해, 야, 미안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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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해.
야, 야,
결국
<laughs> 갑시다.
안녕?
사르는 처지는 말았네.
안녕.
언니.
난 사람 때리는 걸 좋아한다. 나는 사람 죽이는 걸 좋아한다. 와, 죽었다.
어, 이게 뭐지?
와, 대박. 사람 죽는 걸 봤다.
진짜 사이코라고 저건. 사이코다, 쟤.
안 보인다. 사람이 안 보인다. 사람이 안 보인다. 왜 안 보이지, 진짜?
나 이쯤 되면 무서운데, 진짜.
어디 있지?
이거 물 있는 거
뭐야?
왜, 뭐야, 뭐. 왜 그러세요?
그거 없앤다니까 저 없애드렸어요. 그건 안 된다.
내가 없애, 무섭다.
내가 또 없앤다.
미안하다. <laughs> 애교이가 보고 싶어졌다.
<laughs> 나도 언니 보고 싶어. 언니 빨리 와줘.
안 보인다.
튄다.
<laughs>
위험을 느꼈다.
근데 왜 저희만 공포 게임 하고 있음 혼자서? 진짜 왜 우리만 공포 게임 하고 있냐?
오지게 튄다 일단.
애교이가 안 보인다.
핑버님도 안 보인다.
잘됐다.
안 잘 됐다.
솔직히 보고 싶지 않다.
나도다.
난 진짜 보고 싶다 갑자기. 언니 보자.
싫다. 무섭다.
근데 이거 진짜 야생 아니고 생존기 아니냐고 이거.
잠깐.
부모님 팀 하실래요?
팀이 뭔지 모른다.
죽여야겠다 그러면.
<laughs> 죄송합니다. 아니, 팀 할게요. 아.
늦었어.
도망가야겠다.
안 된다.
나 오늘부터 이 지역에서 못 살 것 같다.
내가 가겠다.
아니 나오지 마라.
간다.
가지 마.
TP를 하고 싶다.
아니야. <laughs> 아 치트를 쓰면 안 되죠.
하고 싶다.
가지 마요. 칼 못 씀?
사람을 발견했다.
어어어어.
미안하다. 내가 잘못 봤다. <laughs> 내가 미안하다. 미안하다.
<laughs> 이건 진짜 거의
미안하다. 미안하구만. 미안하다. 미안하다. 미안하구나.
<laughs> 우리 협상을 해볼까요?
무슨 협상이죠?
제가 님을 살려주는 대신 나무 한 세트만 캐오세요.
있다, 있다. 지금 드리겠다. 한 개다. 한 개다.
받았으니까 죽여도 될까요?
미안하구나.
야. <laughs> 한 개잖아.
<laughs>
어쩐지 겹쳐서 나와야 되는데 갑자기 한 개만 딱 나오는 게. 뭐 10개라도 좋겠지 했는데 이게 한 개네.
누구의 집이 있다.
그거 핑벗의 집이다.
아니다. 이거 먹고 식중독 걸려라.
잘 구워 먹겠네. 감사하다.
아, 싫다. 내가 먹겠다. 내가 먹는다.
어디 어디 <laughs> 뭐 굶어 죽으라고?
아! 미안하다. 미안하다.
뭐
굶어 죽으라고 안 했다. 식중독 걸리라고 했다.
그게 죽으라는 거잖아.
죽일 애가 없나?
아휴.
어?
미안하다.
여기에 무슨 배짱으로 왔나?
지금 미안합니다. 동네 갑시다.
그럴까요?
네.
그러니까 그런 의미로 반 드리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아 그래 그래.
구라였습니다.
<laughs>
<laughs> 저 새끼 아니 죽여.
<laughs> 뭐라,
아니 순간 진짜 찐텐으로 욕 나왔네.
뭐라세요? 미안하다. 미안하다.
<laughs>
안 미안하다. 난 가겠다.
일단 저희는 다이아 블럭으로 집 하나 짓죠 일단.
와, 둘이 팀인가 보다.
와.
우리도 팀이겠죠?
<clears throat> 네? <laughs> 이거 맞나? 이거 맞아요? 아 이거 실수죠?
아니다. 저기 사람이 있다. 죽이자.
응?
<laughs> 사율님.
<laughs> 죽여보자. 아무것도 안 입고 있다. 죽이자. 죽이자. 죽여보자.
야, 일단 도망가자 일단.
어,
죽여보자, 일단. 우리 너무 느리다.
마을 발견했는데요?
지옥 챙겼어. 아, 여기?
여기다.
여기?
오, 좋다. 우리 집이다.
오케이.
여기다.
어.
싸워 싸워 싸워.
뭐냐, 뭐냐. 뭘 싸우냐.
싸워.
안 된다. 미안하다. 아, 아, 아.
잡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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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. 그렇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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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
안 돼.
됐어 됐어 됐어. 야, 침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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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찾아 침대 찾아.
안 돼, 안 돼. 우리 뭐 하는 짓이냐, 이거.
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여기 여기 살 살 살 살 살.
이거 뭐냐, 이거.
일로 와봐 일로 와봐.
야, 우리끼리 살림을 차립시다.
여기서 차리시자.
여기는 좀 그렇고 풀 있는 곳으로 갑시다, 저기.
가자.
철 몇 개 있어요?
나 근데 나 흑요석 있네?
그런데
네?
오, 지옥 가자.
하나 있어요.
하나 있어요. 하나 주세요.
요? 오, 나 5개인데?
하나 필요해.
오, 망했다.
이걸로 돌 무한 생성하면 안 되나?
오, 좋다. 오, 집이 좋다.
밟아야지.
좋다.
나 초록 색깔 침대를 하나 하겠다. 여기 철곡갱이가 있다.
나 주라.
차라리 철 3개를 주겠다.
감사하다? 침대가 안 보인다.
핑크색 그거 없나? 여기 연두색이 있긴 한데 일단은 보류.
아, 연두색 기분 나쁘다. <laughs>
<laughs>
<laughs> 진짜.
일단 엔더드래곤 먼저 잡죠. 엔더드래곤 잡기 위해서 일단 지옥부터 가죠.
아, 당근마켓.
오, 여기 좀 신기하게 생겼다.
안 보인다.
저기에 있다. 이제 이거를 <laughs> 어떻게든 되겠다.
Don't even worry about it.
고양이다.
그러지 뭐.
키우고 싶다. 어떻게 키우지?
키우세요.
어떻게 키우냐?
이거 뭐 먹여야 될 텐데.
추랑.
침대 나 하얀 색깔 만들 수 있다. 하얀 색깔만. 아, 어차피 침대 있구나.
부터 찾았어요.
바보다.
잘까요?
예.
얍.
떨어져서 자겠다.
님들 자세요 빨리.
어차피 아! <laughs> 내 침대.
갑시다.
슬프다.
고양이 생선, 생선 없나 근처에?
생선! 생선!
생선으로 유인해가지고 키울 수 있긴 하거든?
키우고 싶다.
나중에 갑시다.
아쉽다. 뭐지?
여기서 이제 집 짓자. 나무를 뭘로 할 것인가?
이것이다.
이건? 오케이.
없어요?
땅을 팝시다.
불편하다.
아, 바다 아래가 오히려 좋아. 왜냐면 보이잖아. 어디 무슨 방인지. 동굴 아래면 좀 곤란하지. 바다 아래는.
상관없어. 동굴 아래가 제일 곱니다.